좌표 평면에 원이 있고 P에 대해서 오피가 세타다. P는 일단 고민 안 하겠죠. 코사인 사인으로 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음, 음, 세타 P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, 자, 이 점의 Q점에서 Y좌표가 사인 세타니까 이 Q점의 정보를 얻기 위해서 또는 R점을 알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Y 자리에다가 Y가 사인 세타 되면 X 얼마요를 구해야, 되, 구해야 되겠죠. 그래서 Y에다가 사인 세타 대입을 하고 이의 X의 마이너스 일이다. 일 넘기고 로그를 취해보게 되면 여기서 X는 엘엔의 일 더하기 사인 세타다. 그 X 값이라는 게 여기 R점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R점의 좌표는 엘엔의 일 더하기 사인 세타 콤마 영이 되겠다. Q는 여기 X좌표랑 사인 세타 쓰면 되겠고요. 일단 표현을 했고 봅시다. 그 다음에 점 P를 지나고 평행 만나는 점 Q, Q에서 X, R, 그 다음에 선분 오피와 큐알의 교점을 T라고 할 때 T점의 좌표가 좀 필요한데 닮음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 아예 그냥 직선으로 잠시 표현을 하든지. 그럼 이 상황에서 지금 이 오피라는 직선이 오피라는 직선은 단순하게 원점 지나는 직선이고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가 되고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괜찮겠죠. 그럼 이 원점 지나는 직선에서의 X좌표가 얘일 때 대입을 하게 되면 T점에 대한 Y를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오티알 중에서 얘는 정해졌으니까 얘는 얘를 써먹을 거니까 티알을 여기 R 이 점을 여기에다가 대입한 여기에 대입한 Y 좌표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시다. 직선 일 차 함수에다가 대입을 해서 티알의 길이를 표현을 합시다. 티알의 길이는 Y값 여기 X에다가 얘를 대입한, 그래서 탄젠트 세타 곱하기 엘엔의 일 더하기 사인 세타다. 해서 티알을 결정을 하자. 그래서 오티알은 얘랑 얘랑 가지고 표현은 가능하죠. 식은 좀 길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위로 갑시다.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엘엔의 곱하기 티알은 탄젠트 세타에 또 엘엔에 일 더하기 사인 세타, 얘랑 얘랑 제곱해주면 될 것 같고, 세타 삼승으로 나누고 limit 하세요. 그렇다면 계산은 얘는 좀 편해 보입니다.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세타 삼승의 S세타는 이분의 일은 잠시, 아, limit 적고 갑시다. 어, limit에 이분의 일은 상수니까 내비두고 세타 한 개를 여기다 붙여가지고 바로 정리해도 되는데, 그나마 좀 보기 좋게 만들어 볼 거면 사인 세타 공짜로 만들어주고 엘엔의 일 더하기 사인 세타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세타 한 개랑 공짜로 적어준 사인 세타 한 개랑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죠. 이거를 어, 여기도 한 번 더 해야 되겠네요. 그렇다면 얘를 제곱을 하면 세타 두 개는 사용을 했습니다. 여기에서. 그 다음에 한 개는 얘랑 맞춰주면 되겠죠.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. 얘도 일 되고 중괄호 자체가 일이 되니까 사인 세타 사인 세타 뭐 x로 치환해서 생각하면 일이 되는 극한값을 가지니까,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부 다 일입니다. 일, 일, 일. 남는 건 이분의 일밖에 없겠죠. 그래서 극한은 이분의 일이 되겠다. 육십을 곱하세요 해서 답은 삼십 이렇게. 음, 좌표 표현하고 나니까 식은 거의 뭐 한 두 줄?